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키키입니다. 한 명씩 인사드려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키키 막내 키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키키 하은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키키 리더 지혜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키키 수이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키키 이솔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무려 영남대까지 와서 이렇게 들풀제 무대를 쓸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인데요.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네! 와 진짜 학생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시는데 또 이렇게 다 같이 피크닉처럼 앉아계시니까 뭔가 더 새롭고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뭔가 피크닉... 저처럼 이렇게 앉아서 하는 축제는 저희도 처음 와 보는데 너무너무 재밌어 보여요. 같이 놀고 싶을 정도예요. 저희 등장할 때부터 너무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도 끝나고 같이 놀고 싶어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들풀제 엄청 많이 와주셨잖아요. 여러분, 저희 무대 끝까지 같이 즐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두 번째 무대를 보여드릴까요 한 번? 네 저희가 첫 번째 무대 만했는데도 이렇게 호응이 너무 좋아서 두 번째 무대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 저희가 두 번째로 준비한 곡은 바로 빈대깔이라는 곡입니다 와 아까 저희가 보여드린 댄싱 언론은 키키만의 우정이 가득 담긴 뭐가 예쁜 무대였다면 지금 보여드릴 빈대깔이라는 곡은 키키의 힙한 매력을 그러니까 반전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는 곡이니까 여러분 호응 많이 해주셔야 돼요 yeah! <laughs> 여러분 그럼 두 번째 무대도 즐겨주세요 렛츠고 <laughs> Mix it with the bandage to the front <laughs> New BBG, you to make it pop up as you can Billy, pull it with the mama And you're allowed, allowed, you're so now pop -up. Up. Papa. I will out, my cursey pop 하셨나 여러분, 여러분, 진짜 열기가 장난이 아니어서 저희도 무대하는데 더 신나서 더 빡세게 한것 같아요 그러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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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거 많이 드셨나요? 뭐 드셨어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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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거 진짜 많다 치킨? 근데 또 이렇게 다 같이 앉아서 무대를 즐기시니까 또 지금도 되게 맛있는 거, 간식과 같이 어. 무대 즐기시는 분도 많으신 것 같아요. 맞아. 지금 살짝 한강의 피크닉 온 느낌이에요. 네. 너무 좋다. 진짜 <laughs> 최고다. 그러니까. 오늘 날씨도 음. 딱 이렇게 선선하고 모두가 지금 저희가 이렇게 영남대에서 재밌게 놀기를 도와주는 느낌? 여러분, 그리고 저기 달한번 보세요, 다들. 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달의 어. 반응이 폭발적인데? 그러니까. 언니가 폭발적인 건가? 달이 폭발적인 거지 달이 아, 너무 예뻤나 봐 지유예요? 달이에요? <laughs> 지유 아니 저희가 오늘 이렇게 영남대까지 서울에서 오늘 아침부터 준비를 하고 이렇게 열심히 달려오면서 계속 아 오늘 학생분들이랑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놀수 있을까 열심히 고민을 해봤거든요. 근데 저희가 세 번째로 이제 또 곡을 준비했는데 이 곡에는 특별한 게임이 숨겨져 있어요. 여러분 아이엠그라운드 다들 아시죠? 그럼 저희랑 아이엠그라운드 게임 간단하게 한번 하고 갈까요? 아, 좋아요. 그러면 저희가 먼저 I am grown 자기 소개하기 우린 키키 하면 여러분들이 I am grown 같이 해줘야 돼. I am grown 자기 소개하기 우린 영남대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5, 6, 7, 8. I am grown 자기 소개하기 우린 키키. I am grown 자기 소개하기 우린 you need something to be and something to believe in all mm -hmm. i've is something repeated and something mm -hmm. to trust in all you mm -hmm. learn is off of the book and of the mm -hmm. screen Out, no damage, just work. There's no role model, no cap, no steam. <brasilerees> <recess> that's just what I feel. I'm Don't think <Luiza> Anyways, This will be my feel. Do that. 저희가 지금 방금 무대 시작하기 전에 느낀 건데 곡 이름을 말을 안 했더라고요. <laughs> 아, 너무 신난 나지 너무, 어, 너무 신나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laughs> 여러분 혹시 이 노래 제목 뭔지 아셨나요? 목 <laughs> 뭐게요? 진짜로? 맞습니다. 저희가 방금 보여드린 노래는 저희 1집 수록곡 그라운드 워크라는 곡인데요. 퍼포먼스가 굉장히 멋있는 곡이니까 여러분 다들 많이 들어주세요. 뮤비 많이 봐주세요. 네, 뭐 사실 저희가 그라운드 워크 뮤비를 제일 처음으로 찍었었거든요. 여러분 뮤직 비디오도 진짜 멋있으니까 꼭한 번씩 다들 오늘 보세요. <laughs> 여러분 지금 제가 너무 신나게 무대를 한 나머지 머리를 풀어버렸거든요. 이게 <laughs> 헤드뱅잉을 <헤드벵이를> 돌리다가 <laughs> 뭐에 언제. 그렇죠. 머리가 풀렸는데, 네. 그럼 나머지 곡들은 이렇게 또 새로운 스타일링으로 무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아, 좋아. 저희 물타임을 한번 가져도 될까요? 여기 지금 열기가 너무 뜨거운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저희랑 세곡 정도 이렇게 같이 즐기셨는데 어떠신가요? 신나나요? 재밌는 만큼 소리 질러! 와우, 와우. 와, 진짜. 근데 여기 앞에 말고도 뒤에도 진짜 많은 분들이 맞아요. 계시네요. 뒤에도 안녕하세요. 안녕. 와, 이렇게 많은 분들이랑 또 무대를 함께하니까. 더 뭔가 호응도 좋고, 저희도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저희 지금 이 신나는 기세를 몰아서 다음 곡도 한번 소개를 드려볼까요? 좋아요. 혹시 다음 곡 어떤 곡 할지 아시나요? 어떻게 알지? 어떻게 알았지? 뭐지? 저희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무대는 저희의 이번 디지털 싱글 첫 컴백 앨범이었는데요. 거기 안에 있던 수록곡 딸기게임이라는 노래입니다. 저희가 딸기 게임은 여러분이랑 같이 즐기면서 무대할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즐겨주세요. 더 가까워지자요 우리. 아 여러분 그리고 딸기 게임 무대를 하기 전에 여러분이 꼭한 가지 부탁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여러분에게 바로 여러분 핸드폰 지금 다들 소지하고 계신가요? 핸드폰 손전등을 다들 이렇게 켜서 저희랑 같이 오. 재밌게 리듬을 타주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아이고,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우리의 빛나는 오늘을 위하여 다 같이 빛나는 손전등을 들고 무대해 봅시다. 좋아요. 좋아요. 그럼 네 번째 무대도 즐겨주세요. <laughs> 러들이랑좀더 인사도 하고 더 재밌게 노니까 이번 무대는 또, 또 다른 의미로 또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도 딸기게임 재밌으셨나요? 저희도 너무 재밌었어요. <웃음> <웃음> 여러분 그러면 은 저희 그래도 이렇게 영광스러운 이런 날에 한번 같이 사진으로 추억을 남겨볼까 봐요. 어때요? 좋아요. 찍어볼까요? 사진을 한번 찍어봅시다. 좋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사진을 찍을 때 저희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K 포즈를 만들어주시면 저희 키키 시그니처 포즈거든요 이렇게 다들 손 번쩍 들고 K 만들어주세요 K 좋 바로 찍어보자용 하나, 둘, 셋 둘, 셋 하면 키키. 하나, 둘, 셋. 마지막은 하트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나도 사랑해. 사랑해요. 근데 저희 진짜 오늘 이렇게 영남대까지 올수 있어가지고. 너무 영광이고 더 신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내년에 또 불러주실 거죠? 저희 진짜 내년에도 또 오고 싶어요. 저희 꼭 불러주세요. 여러분들 보려고 저희가 서울에서 열심히 달려왔거든요. 근데 더도 재밌어서 오늘이 꼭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도 저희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럼 저희 이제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 아직까지 키키하면 안 나온 노래가 있죠? 맞아요. 뭐지 여러분 뭐게요 뭐라고요? 맞습니다. 저희가 I 마지막으로 I 보여드릴 노래는 아이드미입니다. 드미. 저희 마지막 곡을 보여드리기 전에 그래도 저희 오늘 여기 영남대 들클제 온 소감을 한번 한 명씩 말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저는 오늘 우선 이렇게 절풀제에 와서 여러분들이랑 오늘 같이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너무 행복했고 이렇게 뭔가 피크닉 같은 분위기의 축제는 저희도 처음인데 너무 너무 재밌었어서 진짜 기억에 오래오래 남을 것 같고 여러분 저희 안, 잊으시면안 돼요 오래오래 기억해 주세요 사랑해요 저희가 오늘 영남대학교. 하고 했을 때부터 기대를 엄청나게 하고 왔거든요 또 이렇게 피크닉 같은 분위기라고 많이 들었어가지고 그래서 실제로 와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생각보다도 그래서 내년에 또 오고 싶다는 생각을 한번더 하게 됐고 오늘 이렇게 저희 무대 까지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년에 또 봐요 <laughs> 여러분 저희 키키랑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저희 앞으로 더 멋지고 좋은 모습으로 많은 노래들로 여러분들 찾아뵐테니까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 항상 행복하게 지내세요. 사랑합니다. 날씨가 다행히 별로 안 추워가지고 여러분들이 청춘을 이렇게 잘 즐기실 수 있도록 날씨도 도와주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키키가 영남대에 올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 환절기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도 조심하세요. 여러분 사랑해요. 재밌게 놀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저희 초대해주신 총학생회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무대 이후에도 더 재밌는 무대 많은 선배님들이 무대 준비해 주셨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안전하게 그리고 재밌게 즐기다 가시고 오늘 여러분 다들 꼭 조심히 안전기가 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럼 저희 키키랑 마지막 무대 한번 보여드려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아 저희 마지막 인사를 한번 드리고 갑시다. 그럼 지금까지 키키였습니다. 킨킨스